방송인 이상용 칠십오가 근황을 공개했다. 삼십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원 아침마당의 화요초대석 코너에는 이상용이 출연해 이야기를 나눴다. 패널로는 코미디언 김학래, 이승현 아나운서가 참석했다. 이상용은 과거 뽀빠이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근육질 몸매로 유명한 인물. 이날 엠씨 김재원 아나운서는 이상용에게 정말 건강해 보이신다. 옷을 입으셨지만 다부진 몸이 보인다고 칭찬했다. 이에 이상용은 나이가 만 칠십오 세다라며 예전엔 역기 육십 킬로그램짜리를 들었는데 지금은 나이가 들어서 역기 사십 킬로그램짜리를 육백 개씩 하고 있다고 말하며 몸매 유지 비결을 전했다. 이어 새벽 운동도 한다. 오늘도 했고 녹화 끝나고도 하러 갈 거다라며 운동에 대한 열정을 드러냈다. 이상용은 출생부터가 남달랐습니다. 태어난 지 삼 개월 만에 생매장될 뻔했죠. 이상용 일제 말기 천구백사십사 년 일자리를 얻는다는 것은 하늘의 별따기였다. 내가 세상의 빛을 보기 전 일이다. 돈 벌러 간 남편이 감감무소식이자 어머니는 이리저리 수소문을 했다. 북한 회령 땅이라는 소식을 듣자 어머니는 뱃속에 있는 아이의 아버지를 찾기 위해 충남 서천에서 백두산까지 무작정 걸었다. 산을 넘고 강을 건너고 배가 고프면 나무뿌리를 질겅질겅 씹으며 허기를 채웠다. 뱃속의 아이가 영양 공급을 제대로 받지 못한 것은 당연했다. 허약아를 낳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다. 이상용 약 한 달 보름을 걸어서 회령 땅에 도착한 어머니는 임신 팔 개월에 접어든 상태였고 아버지는 젊은 여자와 딴 살림을 차린 상태였다. 이상용 결국 어머니는 홀로 친정집 부여로 향했다. 뱃속에 있는 아이는 낳는 대로 시댁에 갖다 주고 재가를 해라 라는 집안 어르신들의 호통만이 어머니를 반겼을 뿐이다. 누구도 축복해주지 않는 가운데 내가 태어났다. 숨소리조차 고르지 못한 병약한 나를 돌봐줄 사람은 어디에도 없었다. 외가에서는 맑은 영혼을 하늘로 돌려보내는 것이 차라리 나을 것이라고 결론지었다. 미숙아로 태어난 이상용은 누가 보기에도 곧 숨을 거둘 병자처럼 보였습니다. 결국 생매장 당하게 되었죠. 이상용 구덩이 속에 던져진 채 모래흙에 반쯤 잠길 무렵 열여섯 살 여중생이던 이모가 나를 구출했다. 갓난 아기가 무슨 죄가 있다고 이러는 거요. 이모는 울부짖으며 나를 구덩이 속에서 꺼내 안고 천보산으로 도망갔다. 그리고 나를 살려주지 않으면 함께 목숨을 끊겠다며 산속에서 일종의 농성을 했다.
그렇게 해서 난 구사일생으로 살아났다. 이상용 열 살이 될 때까지 스무 가지가 넘는 병을 치렀다. 밥보다 약을 더 많이 먹었다. 산모가 허약했으니 아이가 병약한 것은 당연한 일이었다. 어머니의 젖이 나오질 않자 밭에서 일하던 동네 아주머니들이 번갈아가며 젖을 물렸다. 왜 그랬는지 몰라도 아주머니들은 나를 친자식처럼 예뻐했다. 그들은 용이는 꼭 살려야 해라고 하면서 내게 관심을 가졌다고 한다. 아마 오늘날의 의학 용어로는 영양실조가 아니었을까 합니다. 임산부가 영양 보충을 잘해야 하는데 나무 뿌리만 씹어 먹었으니 태아에게 제대로 영양분이 공급되지 않았죠. 이상용 초등학교 다닐 때 걸어서 통학하는 것도 피곤하고 힘겨웠다. 난 친구도 없는 바보 외톨이와 같았다. 체육 시간이면 아이들은 펄펄 날았다. 궁짓기 술래잡기를 하는 모습이 그렇게 부러울 수가 없었다. 답답한 마음에 용기를 냈다. 마침내 아이들과 뒤섞일 수 있었다. 하지만 나는 해질 때까지 술래를 해야만 했다. 나보다 뜀박질이 느린 아이는 단 한 명도 없었다. 알레꼴레 머시매가 지지배보다 느리되어 아이들의 비웃음에 얼굴이 후끈 달아올랐다. 그러나 눈물을 보이지는 않았다. 난 그때 사나이는 약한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된다고 다짐했다. 이상용 그날 이후 아이들은 어떤 놀이에도 껴주지를 않았다. 나와 놀면 재미가 없다고 했다. 친구들과 멀어지는 것은 죽기보다도 싫었다. 떼약볕에 쪼그리고 앉아 불러주기를 바라는 나를 그들은 친구로 맞아주지 않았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았다. 운동장 모래알을 친구 삼아 수업 시간에 배운 글자를 쓰고 지우며 그들 곁에 머물렀다. 일주일쯤 지났을까 땀을 뻘뻘 흘리며 축구를 하던 아이들이 집에 가자며 내게 다가왔다. 엉덩이에 먼지를 털고 일어서려는 순간 내게 손을 내밀었다. 이상용 그날 이후 난 그들의 책 보따리를 지켰다. 그래도 마냥 즐거웠다. 함께 어울리지는 못해도 난 그들의 친구가 됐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상용은 어릴 때부터 친구들로부터 따돌림을 당하면서 자랍니다. 왕따. 그나마 책 보따리를 지켜주는 역할로 그들 근처에서 서성거릴 수는 있었죠. 이상용인 여섯 살 되던 때 아버지가 다시 돌아왔지만 그리 행복하지는 않습니다. 아버지가 종종 딴 여자와 살림을 차렸기 때문이죠. 그나마 장남이고 종손이었기에 집안 어른들로부터는 관심을 받습니다. 이상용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삼촌이 아령을 사다 줬다. 머시매는 몸이 건강해야 해. 그래야 넘들이 얕보지 않는겨.
하루도 빼놓지 않고 운동을 했다. 이상용 고일이던 육십 년 미스터 대전고에 출전해 인기상을 탔다. 이듬해에는 미스터 충남에 도전해 또 인기상을 받았다. 앞가슴 근육을 키우고 몸 만들기에 열중했다. 고삼이던 육십이 년 드디어 미스터 대전고에 뽑혔다. 미숙아였고 친구들 사이에 제대로 끼지도 못할 정도로 허약했던 이상용의 놀라운 변신이 아닐 수 없네요. 역시 사람의 노력으로 안 되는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상용은 고려대학교에 입학해서 응원단장까지 됩니다. 비록 키는 작지만 보통 학생들이 서로 아는 척하려는 인기 있는 자리이기도 하죠. 또한 고대 알오티씨가 되어서 장교가 될 훈련까지 받습니다. 일일 방송되는 엠비씨 휴먼 다큐 사람이 좋다에 출연한 이상용은 방송인에서 이제는 인기 강연자로 인생 이막을 연 모습을 공개했는데요. 이상용은 자신보다 한 살 연상, 뽀빠이의 여자친구 올리브와 똑 닮은 아내 윤혜영 씨를 고향 누나의 집에서 마주친 것을 인연으로 결혼까지 골인했다고 합니다. 가정 형편은 좀처럼 나아지지 않자 서른 살에 과감히 외판원을 그만두고 무작정 엠비씨 방송국 앞으로 빗자루 스무 개를 사가지고 갔습니다. 천신만고 끝에 천구백칠십삼 년 유쾌한 청백전에 출연 기회를 얻게 되고 이마로 벽돌을 내리치는 장기를 선보이다가 머리가 찢어져 피까지 흘리게 된다. 그런 노력 끝에 대중에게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팔 년간 엠비씨 우정의 무대 사회를 맡아 국군 장병들의 맏형으로 불리며 최고의 전성기를 맞았습니다. 이상용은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 전세 육백오십만 원 집에 살고 있었음에도 자신의 집값 세 배에 달하는 천팔백만 원을 들여 심장병 어린이의 생명을 살렸다고. 이후에도 이십오 년 넘게 직접 발로 뛰며 성금을 모아 오백육십칠 명의 심장병 어린이의 수술비를 지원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구십육 년 전 국민을 충격에 빠뜨린 사건이 보도됐다. 바로 심장병 어린이의 성금을 이상용이 횡령했다는 것인데, 당시 심장병 어린이의 가족들은 말도 안 되는 보도에 놀라 방송국까지 찾아갔지만 방송국의 문턱도 못 넘었다고 합니다. 당시 이상용의 도움을 받았던 심장병 어린이 가족은 생명의 은인인 그와 지금까지 연락을 하고 지낼 정도로 각별한 사이가 됐습니다. 오랜만에 그를 만나기 위해 중국 동포인 오십일 세 장태용 씨와 광주에 사는 오십구 세 이상균 씨는 건강하게 자라 어느새 이십팔 세가 된 아들 둘을 데리고 서울역으로 모였다. 공금 횡령 사건은 삼 개월 만에 무혐의로 불기소 처리됐고 이상용은 아직도 불기소 확인증을 품에 지니고 있다며 제작진에게 꼬깃꼬깃 접은 불기소 확인증을 보여주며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공금 횡령 사건이 무혐의로 밝혀졌음에도 불구하고 이상용의 방송 재개는 쉽지 않았다. 한국에서 일을 할 수 없었던 이상용은 결국 생계를 위해 단돈 사십이만 원을 들고 다음해 홀로 미국으로 떠났습니다. 그곳에서 이 년 동안 버스 관광 가이드를 했던 이상용. 그는 하루에 열네 시간씩 관광버스를 타며 번 돈을 단 일 달러도 쓰지 않고 가족들을 위해 모았다. 한국에 돌아와서도 이상용은 가족들 모르게 비닐하우스를 전전하며 모종 심는 일로 하루에 이만 오천 원을 벌었다. 십 년 가까이 방송 복귀가 어려웠던 그는 체면을 내려놓고 꾸준히 일을 하며 아버지의 무게를 감당해 나갔다고 합니다.